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질첵언니 권소영 원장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많이 폐경, 갱년기 그런 건 많이 안 다뤄봤는데 그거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해볼 거고요. 내 갱년기가 심한 건가? 안 심한 건가? 헷갈릴 때 검사하는 그런 지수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폐경은 어쨌든 계속 우리가 한 12살, 13살 그때 초경 시작해서 한 30년 넘게 생리를 하고, 그러고 나서는 이제 생리가 폐경 이행기 한 5년에서 7년 정도 겪다가 대개는 한 50대 초반 정도에 이제 폐경이 되는 거죠. 그러고 나서는 이제 폐경 이후의 삶을 또 한 30년, 40년 그렇게 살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갱년기가 보통 오는 나이는 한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대개는 한 49.7세 뭐 이렇게 나오니까 그 정도 나이에서 오고요. 40세 이전에 오는 경우는 이제 조기 폐경이라고 해서 문제가 되는 거지만 40대 중반에 폐경이 됐다 그러면 이제 될 만한 나이라는 거 <laughs> 슬프지만, 근데 갱년기 증상들은 이 호르몬이 떨어지기 전부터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내가 생리를 하고 있는데 갱년기 증상이 있어. 더워지고 막 야 창문 열어라 하고 막 그러는 증상들이 생기기는 하고요. 폐경되고 그 이후에도 갱년기 증상들이 있고 그렇죠.
진단은 어떻게 내리나요?
진단은 어떻게 보면 야 폐경을 뭐 진단해, 폐경될 나이에 생리 안 하면은 그게 폐경인 거지. 그런데 이제 25인 여자 환자가 6개월간 생리를 안 했다, 1년간 생리를 안 했다, 그때는 이제 생리불순, 무월경, 뭐 임신 그런 거를 검사를 하는 거죠. 40대 후반 정도에 왔을 때는 폐경 호르몬 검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폐경 호르몬 수치가 어느 정도 높아져 있다 그러면은 아 폐경이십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많이 높아져 있으면 이제 얼마 있으면 폐경이 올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젊은 여성들 이제 가임기 때 초음파를 보면은 난소 안에 동글동글 동글동글 그게 막 보이거든요. 근데 나이가 들어서 보면 이제 그런 게 많이 위축이 되고 뭐 없어져 있고 그렇긴 해요. 그래서 그런 증상들을 보는 거고, 뭐 40대 후반에도 내가 뭐 갑상선 질환이 있어서 다른 문제가 있어서 뭐 생리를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한 번씩 저기 있는지 아닌지 이제 룰 아웃하기 위해서 보고, 폐경 수치가 약간 애매하다 그러면 이제 한 번만 보고 검사를 하는 건 아니고 한 6개월 정도 있다가 보면은 다시 또 정상으로 가기도 하고 뭐 그러기는 해요. 제 주변에도 이제 아는 언니들이 이제 40대 후반, 뭐 50대 초반인데, 아, 생리가 좀 이상해. 그래서 막 폐경인가 봐. 그래서 검사를 하러 왔어요. <laughs> 근데 검사 결과 전화해주면서 그랬지. 언니 늦둥이라도 될 것 같아. <laughs> 그리고 또 기분 되게 좋죠. 그러니까 그 다음 달부터 갑자기 또 생리가 또 규칙적으로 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약간 심리적인 건 그런 것 때문에 어쨌든 스트레스 때문에 생리불순도 생길 수 있으니까 뭐 그런 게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이 폐경과 그 갱년기는 어떤 차이가 있나요?
그러니까 폐경은 딱 생리를 안 하는 거를 딱 폐경인 거죠. 내가 생리를 하고 1년 동안 생리를 안 하면 아 그게 마지막 생리였구나라고 보는 거고, 이제 완전히 이제 더 이상 생리를 안 하는 그게 폐경이 되는 거고요. 갱년기는 그 전후로 해서 호르몬이 부족해서 생기는 그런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갱년기는 사실 그 범위가 훨씬 더 넓어요. 여자들은 갱년기가 되면 좀 화가 나는 것 같고, 남자들은 좀 기운이 좀 없어지고 그런 것 같긴 해요. 그렇게 다 호르몬이 떨어지는데 남자들은 이렇게 서서히 서서히 떨어지고 여자들은 생리를 하던 호르몬이 그냥 뚝 떨어지니까 증상이 더 급격하게 나타나는 거죠.
현기증이나 두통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네. 그런 신경과적인 그런 것들도 많이 생기고 그러기는 해요. 대표적인 증상이 그런 피로감이거든요. 그러니까 기운이 없어지고 하는 거고, 그 뼈를 싸고 있는 그런 막 있잖아요. 그런 활막 같은 게 되게 이제 좀 염증이 생기고 그러면서 아침에 이렇게 주먹 쥐려고 하면 여기가 약간 뻐근뻐근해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래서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었어. 원래 남자들보다 좀 여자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게 폐경이 되면 더 심해지는 거죠. 이게 두 가지가 겹쳐가지고선. 그래서 관절염도 많이 생기고, 질건조증이라든지 이제 방광염이라든지 후반기에 생기는 그런 증상들이고, 그 폐경기, 갱년기 증상들은 훨씬 더 많아요. 그러니까 뭐 피부가 푸석푸석해지고 하는 것부터 다 많은데, 어쨌든 요 지수에서 보는 거는 요 11가지고요. 이게 없다, 보통, 약간 있다, 심하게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각각 이렇게 매기고, 뭐 몇 점까지는 뭐 경미하다, 몇 점까지는 뭐 심하다, 뭐 이거는 아주 심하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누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 엄마가 요즘에 짜증을 내. <laughs> 우리 엄마가 좀 변한 것 같아서 엄마 이거 한번 해보자. 그래서 이렇게 보면 엄마 봐, 엄마 갱년기라고 하는데 엄마 괜찮잖아. 그래서 엄마를 안심시켜 드릴 수도 있는 거고, 엄마 증상이 심하면 엄마 이렇게 증상이 심해서 되게 힘드시겠다, 우리 병원 가서 한번 약이라든지 그런 걸 조금 상담을 받아보자, 그럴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인지 이렇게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는 안면 홍조는 없어. 발한도 없고, 불면증은 술 마신 날은 잘 자는데 <laughs> 신경이 과민하진 않지. 난 좀 해피한 편이니까. 현기증, 피로감 이런 것도 없고, 두통은 약간, 관절통은 약간, 가슴이 좀 두근거려 봤으면 좋겠어. 요즘에 옷소매 붉은 끝동 준호 때문에 두근거리긴 한데 그거를 체크하면 안 될 것 같고요. 질건조증은 당연히 없습니다. 여기 좋은 시술들이 있기 때문에. 나는 총점이 4점, 4점이네. 이게 10점부터 20점까지가 경미하다. 중증은 20점에서 35점. 아주 심하다 하면 35점 이상. 나이는 사실 갱년기가 오는 나이긴 해요. 슬슬. 제 친구들 중에서도 이미 폐경이 된 친구들도 있고 그렇기는 한데 저는 아주 양호하네요. <laughs> 그래도 한 20점 넘어가시면은 한번 상담 받아보시고, 뭐 먹어요? 해서 이제 건강식품이나 그런 거 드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수치가 있고요. 너무 심하거나 그러면 약을 드시는 게 좋은데, 호르몬 먹으면 암 생기지 않아요? 뭐 유방암 생겨요? 무슨 암 생겨요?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호르몬제가 아닌 치료들도 있어요. 뭐 폐경 때 먹는 약이라고 다 호르몬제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비호르몬성 치료들도 있고, 본인이 제일 힘들겠지만 옆에 있는 가족들은 또 무슨 죄야? 얼마나 힘들겠어요. 엄마가 짜증내고 저러고 있으면. 본인을 위해서 또 가족을 위해서 좀 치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호르몬 치료하는 거랑 뭐 비호르몬 치료하는 거는 우리 다음에 또 영상을 좀 자세하게 좀 설명해드리고.
근데 이게 치료를 하는 거는 이 시기를 조금 미룬다는 뜻으로 봐야 될까요? 아니면 증상 자체를 조금 경미하게 해준다고 봐야 될까요?
호르몬제를 먹는다고 폐경이 늦어지는 건 아니에요. 폐경은 정해져 있어요. 폐경은 정해져 있는데 원래는 여자들이랑 남자들이랑 비교했을 때 남자들이 뭐 심장마비도 많고 뭐 뇌졸중도 많고 당뇨도 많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제 폐경이 되면 여자들도 남자랑 똑같아져요. 그래서 심혈관계 질환도 생기고 당뇨병도 생기고 이제 그런 거를 좀 완화시켜주는 그런 작용들을 하고 그러는 거여서 사실 폐경이 되면 이것만 보는 건 아니고 사실 50 정도 됐으면 모든 면에서 내 건강을 한번 체크하고 나가는 시기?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운동, 친구, 취미. 취미가 운동일 수도 있고 뭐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 뭐 나 혼자 하는 취미도 좋고 남편이랑 같이 하는 취미도 좋고 뭐 무슨 동호회 같은 데나 해서 뭐 여럿이서 같이 하는 취미도 좋고 이런 온갖 그런 갱년기 증상들이 있으시다면 치료를 받으세요. 치료는 호르몬 치료만 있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치료도 있는 거고 뭐 치료를 안 받고 받고 하는 거는 개개인의 선택이기는 해요. 하지만 본인의 건강을 위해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왜 중요한지 그건 또 저희가 다음에 영상 마련해 보도록 할게요. 안녕.